안녕하세요. 배당으로 먹고사는 백수삼촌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에 매수했던 배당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계좌를 확인해보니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더라고요. 제 배당주 계좌에서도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입니다. 얼마 전 소개드렸던 엠에이아이엔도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정도로 제법 높았었는데 이 종목한테는 안 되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의 매수 시점을 잡는 꿀팁도 공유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영상의 순서입니다. 먼저 이 종목의 상장 후 주가를 큐큐큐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배당금 인상 소식이 발표되어 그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고 인상된 배당금 기준으로 배당율, 배당성장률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언제 사는 게 좋을지 매수 시점에 대한 저의 생각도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최근 주가 흐름이 좋길래 찾아보니 이 분기 실적이 좋아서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더 힘을 받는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기 실적도 간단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큐큐큐 상장일부터 현재까지의 주가 비교입니다. 이 종목이 큐큐큐보다 상장한 지가 더 오래돼서 같이 비교하려면 이 방법이 가장 긴 기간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주가는 배당 포함이고요. 큐큐큐가 봉차트 녹색, 오늘 종목이 빨간색 선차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약 이십육 년의 기간 동안 큐큐큐는 천이백삼십이 퍼센트 상승했고 같은 기간 이 종목은 삼천사백칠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큐큐큐보다 거의 세 배 정도 더 상승을 한 거네요. 최근 오 년 주가입니다. 큐큐큐가 백십칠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이 종목은 백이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까만큼 압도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큐큐큐보다 수익률이 높은 것 자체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최근 일 년 주가입니다. 큐큐큐가 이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이 종목은 삼십팔 퍼센트 상승하며 역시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수익률입니다. 큐큐큐는 십삼 퍼센트 상승했고 같은 기간 이 종목은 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개월 차트입니다. 큐큐큐가 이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십사 퍼센트 상승했네요. 칠월 말부터 상승세가 가파르게 변했길래 무슨 일 있나 찾아보니 칠월 삼십일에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고 실적이 괜찮았다고 합니다. 뒤에서 이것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주가 흐름을 큐큐큐랑 비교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배당주를 큐큐큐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그리 흔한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큐큐큐보다 수익률이 좋은 배당주가 있다면 누가 큐큐큐를 투자하겠습니까? 배당주에 투자하죠. 그만큼 흔한 경우는 아니라는 것 말씀드리고 무슨 종목인지 공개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신 엄청난 수익률의 종목은 알트리아 그룹입니다.
배당킹 종목으로도 유명하고 워낙 오래된 종목이기도 해서 많이들 아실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필립 모리스로 상장해서 이천팔 년에 분리되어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천백억 달러로 우리 돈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조 수준입니다. 분기배당을 지급하고 있고 배당률은 칠에서 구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배당킹 종목으로 오십 년 이상 연속으로 배당 인상을 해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시다시피 담배회사, 필수 소비재로 나름 경기방어주의 성격이 있습니다. 저도 직접 찾아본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지난 주가 하락 시기에 알트리아의 주가가 잘 방어가 됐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사월 관세발 폭락기입니다. 당시 에스앤피 오백이 약 이십 퍼센트까지 하락했었고 큐큐큐는 더 큰 폭의 하락을 했었는데요. 그 기간에 알트리아는 오히려 상승했었습니다. 아무래도 내수 위주의 회사이다 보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년 하락장입니다. 일 년 내내 하락한 큐큐큐와는 다르게 알트리아는 연초에 상승하는 모습도 나왔다가 결국 나중엔 하락 횡보했습니다. 그래도 일 년으로 보면 조금 하락한 것 같긴 하지만 큐큐큐 하락에 비하면 엄청난 방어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락장이 끝나고 큐큐큐 상승할 땐 또 지지부진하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팬데믹 시기입니다. 이때는 말 그대로 팬데믹이었던 시기라서 알트리아도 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발생 기간의 하락폭만 보면 큐큐큐보다 적게 하락한 것 같긴 합니다. 최근 세 번의 큰 하락기를 비교해 보았는데 적어도 두 번 정도는 경기 방어주의 모습을 충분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된 배당금 인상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알트리아는 정기분기 배당금을 기존 주당 일 점 영이 달러에서 삼 점 구 퍼센트 인상한 일 점 영육 달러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배당금 인상은 지난 오십육 년 동안 예순 번째 배당금 인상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인상된 배당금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팔월 이십일 종가 기준으로 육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알트리아는 매년 팔월마다 배당금 인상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전년에도 전전년에도 그랬습니다. 최근에는 영 점 영사 달러씩 인상하며 약 사 퍼센트 수준의 배당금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보도 자료에도 소개된 것처럼 이번 배당금 인상은 배당 성장률은 삼 점 구 퍼센트 수준이며 알트리아로 분사된 이천구 년부터의 배당 성장률을 계산해보면 칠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예전엔 배당금을 더 많이 올려줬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번에 인상된 배당금 기준 배당률은 육 점 삼 퍼센트이지만 저의 매수단가인 사십삼 점 오팔 달러 기준의 배당률은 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배당주도 무조건 싸게 사야 한다는 제 생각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배당금을 매년 사 퍼센트씩 올려주는 배당률 십 퍼센트짜리 배당주, 이런 효자 종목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런 효자 종목 언제 사면 좋을지 제가 생각하는 기준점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배당률 팔 퍼센트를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노란 선이 그동안 알트리아의 배당률이고 제가 빨간 박스로 표시한 기간이 배당률이 팔 퍼센트 이상이었던 구간입니다. 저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고 최근엔 배당률이 다시 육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저 구간의 주가 차트를 같이 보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 제가 빨간 박스로 표시해둔 구간이 앞에서 보신 배당률 팔 퍼센트 구간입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딱 매수하기 좋은 구간으로 보이지 않으신가요? 저 구간에서 잘 모아놨다면 팔 퍼센트 이상의 배당률과 그 이후 주가 상승으로 인한 수익까지 얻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제가 그런 상황이고요. 자주 오진 않겠지만 또 이런 구간이 온다면 좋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분들도 잘 기억해 두셨다가 투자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분들께는 좋은 매수 기회가 오면 제가 따로 게시글이나 멤버십 전용 영상을 통해 매수 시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최근에 멤버십 등급과 가격을 조금 조정하였습니다. 조금 더 부담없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에서 칠월 말 이 분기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더 상승하는 모습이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실적이 어땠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실적은 칠월 삼십일에 발표됐는데요. 조정 이피에스가 일 점 사사 달러로 시장 예상치였던 일 점 삼팔에서 일 점 삼구 달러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로도 약 팔 퍼센트 정도 성장했네요. 매출은 오십이억 구천만 달러, 작년 같은 기간보다 소폭 증가했습니다. 성장을 이끈 건 니코틴 파우치 온 이었습니다. 출하량이 이십육 퍼센트 넘게 늘어났는데 그와 반대로 전통 담배 출하는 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역시 담배 사업은 계속 줄고 대체 제품이 커지고 있다는 게 보이죠. 담배회사 주가가 왜 오를까 생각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런 이유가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니코틴 파우치 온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주주환원도 꾸준합니다. 이 분기에 자사주를 약 사백칠십만 주, 이억 칠천만 달러 규모로 매입했고 배당도 약 십칠억 달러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 조정했는데요. 조정 이피에스를 오 점 삼오에서 오 점 사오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기존 가이던스보다 조금 올려잡았습니다. 알트리아의 온, 니코틴 파우치를 조금 살펴보면요. 이 분기 실적에서 온 출하량이 전년 대비 이십육 점 오 퍼센트나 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온은 담배가 아니라 작은 파우치 형태의 구강 니코틴 제품입니다. 입술과 잇몸 사이에 넣어두면 니코틴이 흡수되는 방식이고 연기도 안 나고 냄새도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타르 없는 담배 대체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니코틴 자체는 여전히 중독성이 강하고 혈압 심혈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건강에 완전히 안전한 제품은 아닙니다. 미국 시장에서 온은 꽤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니코틴 파우치 카테고리 내 점유율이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수준이고 구강 담배 전체 시장에서도 약 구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성장세 덕분에 알트리아 구강 담배 부문 수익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순이익은 오 점 구 퍼센트, 조정 영업이익은 십 점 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온은 알트리아 실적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제품 중 하나이고 앞으로도 이 성장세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 배당주 계좌에서 최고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알트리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알트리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앞서 소개드린 매수 시점 참고하셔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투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